자, 소드. 아, 이제 호브만, 아니 호브래. 단델만 남았습니다. 챔피언 로드까지 가보죠. 이 챔피언 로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마임맨, 리전폼. 딴딴딴딴딴딴. 얼음 타입. 레벨볼보다는 일단 있는 거 다 쓰자. 베스트볼. 뜬뜬뜬뜬뜬뜬뜬. 이제 아예 안 되네. 다르게 장파나이트가 내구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레벨볼 합시다. 10렙 차이 나거든요. 잡히겠죠? 안 잡히네요. 그만 때려주실? 죽을 것 같은데. 아, 죽었어. 효과가 굉장하대. 아, 에스퍼도 있구나. 없진 않구나. 그냥 얼음 에스퍼구나. 에스퍼가 아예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아니네. 기력의 덩어리. 그치, 기력의 덩어리. 일단 들어가서, 아, 있네. 없진 않구나. 그럼 됐어. 빠바밤빠라. 선생님, 저에게 빨리 저걸 주세요. 치료를 해주세요. 가디안? 가디안 좋지. 가디안은 잘리지 않아 다행이다. 그거네. 미안하다. 으아! 급소에 맞았다. 에? 어우, shit. Fucking fairy. 어? 뒤지는 거 아니지? 연속 자르기. 와, 이겼다. 치료 좀 해야겠다. 아, 원타킬 낼 수 있지 않았는데 그건 아직 아니네. 조금 아깝다. 체력 회복하고 놔두고.
어? 뭐야. 똑바로 봐, 이씨. 아니, 시야가 작아, 너무. 시야가 너무 좁아. 애들. 얘네 눈 왜 이러냐. 아이씨. 강철통. 제가 이게, 창파나이트 전용기를 언제 배우는지 찾아봤어요. 예. 놀랍게도 70대 배우더라고. 씨발? 근데 위력은 되게 좋더라. 위력인데 한 번, 한 턴 쉬어야 돼. 기가 임팩트 같은 애. 기가 임팩트 상위 버전인데, 무슨 그거지. 70대 배운다는 거. 뭐 심판의 뭉치보다 낫다만. 심판의 망치인가, 하여튼. 심판의 망치는 백이니까. 안마드? 그거 아닌가? 말새끼. 그치, 그치. 리프 블레이드. 리프 블레이드. 땅 타입 가능. 소마침. 우와. 리프 블레이드는 급소 맞추기 쉬워서 저거 대파까지 있으면 거의 급소로 맞춰요. 됐고, 이쪽은 뭐고 저쪽은 뭐냐? 어우, 야, 개. 아? 뭐라고? 수수한 파워는 주변 공간을 왜곡해서 포켓몬을 거대하게 보이게 한다고? 아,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거대해지는 건 아니고 거대해져 보이는 거네. 아, 그렇구만. 리프 블레이드. 아, 아파. 설마 악타입이니 너? 일단 잡아보죠. 악빙 같아요, 악빙. 색깔만 봤을 때 에스퍼는 아닌 것 같고 악빙 타입 같아. 기습 쓰는 거 보니까 악빙인 것 같아. 고스는 아닌 것 같고. 어어어! 나왔다. 드디어 엔트리 완성이다. 야생 두랄루돈. 죽지 않았으면 좋겠어? 효과 있음으로 때려야 되나? 효과 별로로 때려야 되나? 그거 얼마 데미지 안 세거든. 요, 급소 맞췄네? 드래곤 테일. 맞다. 넌 왜 입냐, 데미지를. 웃긴다. 헤비볼. 와, 헤비볼 진짜 오래간만에 써본다.
예전에 이거 헤비볼로 뭐 잡았더라? 그란돈 아니었는데? 잠만보 잡았을 거예요, 헤비볼로. 드디어 엔트리 완성. 두랄루돈 합급 포켓몬 강철 드래곤. 윤기나는 금속과 같은 몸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하지만 녹슬기 쉽다는 겁니다. 와, 개가 가볍네. 무슨 40kg밖에 안 돼. 왜 잡혔냐? 40kg면 꽤 가벼운 거지. 많이, 꽤가 아니라 많이 가벼운 건데? 그거 엄청 가볍네, 얘. 제 기술 좀 볼까요? 일단 와일드 브레이크 알고 있다고? 다른 거 뭐 배울 만한 게 없나? 아, 죄송합니다. 소리가 났어. <laughs> 엄난한 거 필요 없고, 세차게 휘둘기 필요 없고, 바다 회오리 필요 없고, 열탕, 바디 프레스, 안다리 걸기, 구멍포에 강철 날개, 공중날 리벤지, 코골기, 유턴, 전설, 드레인키스. 스마트 호른도 안 되네. 깨트리다. 10만 마력. 모르겠고 별게 없네. 능력치를 본다. 헤비메탈, 자신의 무게가 2개가 된다. 80이 되네요. 그렇구나. 특공이 되게 높네? 특공이 되게 높다. 3V는 되려나? 1V인가? 하여튼. 철벽, 와일드 브레이크, 예민해지기? The fuck? 철벽은 괜찮아. 방어를 올리는 건 좋은데, 방어, 특방어를 올려야 되는데, 뭐 드래곤 테일, 와일드, 드래곤 테일 왜 있냐? 와일드 브레이크 있으면서. 그러면, 그냥 갈 때까지 가고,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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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다음, 뭐, 공중날기 가능한 데가 있으면 가서 용성검 배웁시다. 두랄루돈도 용성검 배울 수 있을 거예요. 드래곤도 용성검 못 배우네. 오, 폭풍이라. 프레셔. 나쁘지 않구만. 일단 깨트리다. 얼음 강철인가? 얘가 뭐더라? 얼음인 건 확실하는데 나머지 하나를 모르겠네. 괜찮아. 어차피 뒤져.
장판에서 레벨업 빨리 하겠다. 아, 사레기는 진짜 점토돌이? 이게 누구야? 아, 에스퍼. 무조건 에스퍼겠지. 신통력. 오, 쎄. 아, 진짜. 연속 자르기. 죽어, 새끼야. 효과가 굉장했다. 급소에 맞췄다. 아까 전에 급소에 맞춰주신 씨. 아깝다. 상파네트 레벨업, 에이스번도 레벨업. 빰바라밤 바라바라밤 바라밤. 이겼고, 엔트리 뭐야. 순서 바꾸고, 암흑가오로 할까? 일단 얼음만 낼 거 아니야. 암흑가오가 없어지면 가라지만 끝난다는 옛날 이야기를 들어봤어? 포켓몬이 걔밖에 없어서? <laughs> 비둘기 하나 있긴 한데, 응, 덤벼. 긴장감. 약간 pressure야. 폭풍 한번 써보자. 한 번 나왔었는데, 폭풍. 오. 회전불이? 회전불이냐. 브레이크 버드로 혼내줘야겠구만. 브레이드 버드구나. 브레이크 버드가 아니라. 브레이드 버드. 최강 기술. 아, 저. 아, 싸래기는 진짜, 씨. 죽어. 강철날개야. 그렇지. 좋아, 좋아. 강철날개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아, 또, 뭐야. 플라이곤? 땅 타입이잖아. 한 번에 죽일 수 있지 않을까? 내구 역시 쓰레기. <laughs> 내구 쓰레기. 개꿀. 역시 내구가 쓰레기다. 뭐야, 저기도 있네. 일단 회복하고.
좋아, 좋아. 덤벼. 편지? 이메일 안 씀? 저기다 편지 넣으면 침으로 다 뒤섞이는 거 아닌가? 단비, 나이스. 우박으로 바뀌는 거 아니지? 일단 브레이크 버드. 브레이크 버드. 역시. 끝장난다. 야, 부엉? 노. 너는 에스퍼, 나는 강철, 비행. 그래, 에스퍼 비행. 최면수? 아씨. 아, 나이스. 그래, 맞지 말아야지. 브레이크버드 아끼는 이유는 상처를 아끼는 게 아니라 PP 아끼려고 브레이크버드 안 쓰는 거예요. 좋아, 좋아. 끝내고 싶지 않다고 해도 회복할 수 있는 게 없나? 맵뿌리? 별론데. 열매. 오케이. 좋아, 좋아. 아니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오우. 오리, 어어어. 아싸. Point up, nice. 한미나요. 나 싫어, 귀찮아. 덤벼. 저 위에 계속 있는 거 아니야? 한 4마리, 4명 있을 것 같은데. 낙천? 기가이어스. 아. 땅 타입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모래나님, 나이스. 아, 땅 타입이라. 바위 타입은 어느 정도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강철 날개로 성공. 제발 한 턴에 죽어라. 동골참 아니길. 아, 뭐야. 손 샤워? 나이스. 좋아. 강철 날개 새끼야. 기가이어스 의진. 아, 뭐야. 레벨 망했어. 코뿌리? 아, 덤벼.
일단 강철 날개. 앙탑인가? 아씨. 스톤 엣지? 미친. 아우. 스톤 엣지 자체가 세서. 역시 맞네. 스톤 엣지. 아, 착한 기술이라. 거의 스톤 엣지는 뭐, 없어. 너무 아픈데. 사실, 응, 강철 날개야. 와. 가자, 가자. 오케이. 뭐가 잘못됐냐고? 포켓몬 수여, 수. 맨날 똑같은 것만 주구장창 내니. 똑같은 건 아니지. 맨날 그 포켓몬 수가 적다 보니 어쩔 수 없다. 덤벼라. 다음은 더블 배틀인가. 신사 수역. 눈이 닮아? 와, 리점프. 그래서 셀려나? 잠깐. 나 얼음. 아니, 쟤 물. 미친. 또 냈지. 나 맞아봐. 아프지? 얼음이잖아. 나 물인데. <laughs> 잘못 맞으면 골로 갈 뻔했네. 아. 어우, 씨. 대얼음? 아, 덤벼. 격투. 약간 격투? 아, 하이드로 펌프? 일직선으로 뚫어버려, 그냥. 관통샷? 아, 역시 단단해. 뭐야. 이건 영어? 오, 하긴. Playing game. 포켓몬. 영어? <laughs> 메시지처럼 도망갈 수 있다고? 채팅 보니까, 아, 이게 너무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채팅보기 위치가. 카운터 뭐 할 것도 없고. 실전 배틀에선 되게 좋겠다. 물론 상대가 비행 없다는 가정하에 배수엔진 1랭크 up 시키고, 인파이트나 이런 거 배우면 하나 더 있네. 캐퍼스 덤벼.
역시 하이드로 못 먹고 쓸 데가 없다. 레벨업 해야지. 조금 달려나? 아, 너무 조금 다는데? PP도 없는데 이거. 문어 고치기? 아, 저거 되게 많이 쓰네. 방어력 감소하는 거, 방어랑 특방이랑 감소하는 거. 에이. 물고 버티기 하자. 일단 물고 힐하고. 좋아. 벌크업? 아니, 씨발, 버프만 써? 잠깐만, 지금 저기 옆에서 귀 같은 부위에서 지금 <laughs> 그 문어 호흡구 <laughs> 나온 거 싫었냐? 특방 계속 돌고. 일단 물고 버티기. 좋아, 좋아. 이거고. 레벨업 좀 하자. 좋아, 다 40, 59. 브랄토는 지금 막 잡아서. 하...